안녕하세요. 분생관입니다. 오늘은 리더십에 대하여 일 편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학습 목표는 리더십의 개념에 대하여 공부한다. 리더십 이론을 이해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목차는 오늘 일 편, 다음에는 이 편도 있습니다만은 오늘 일 편은 리더십의 개념, 리더십의 구성 요소, 리더십 이론의 네 모형, 마무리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리더십의 개념을 보면 리더십이란 구성원들로 하여금 목표 달성을 위해 실질적인 변화를 취하고 행동하도록 리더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역량이다. 좀 복잡해 보이지만 간단히 말하면 리더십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지요. 리더십이 중요한 이유는 이 사업의 성패는 탑의 리더십에 달려있다. 비전은 조직의 방향을 결정하나 리더십은 조직의 성공을 좌우한다. 리더십은 관계적 역량으로서 조직의 공동 목표를 달성하도록 유도한다. 리더십은 부하들이 자신의 능력 한계를 극복하도록 격려한다. 이런 이유로서 리더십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이 리더십은 어떻게 시작이 되냐 하면은 권한과 권력으로 시작이 되는 것이죠. 권한이라는 것은 직무에서 나오는 합법적인 권리이다. 직무, 합법적인 직무가 주어져야지 권한이 생기는데 그와 동시에 또한 책임도 함께 주어진다는 것을 여기다가 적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는 권리와 책임이 같이 함께 따라간다 그런 뜻이고요. 이 권한의 바탕을 두고 권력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것은 구성원을 다스리고 강제할 수 있는 힘이다. 그래서 권한과 권력은 리더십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권력은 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권력의 원천이 있고 리더의 권력이 거기서 원천에서 발생하고 이것을 행사하면 구성원이 반응하는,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더십의 원천은 개인 권력과 지위 권력이 있어요. 지위 권력은 이 합법적으로 얻어지는 지위에서 나오는 권력이지만 개인 권력은 이 존경과 전문가, 이 말하자면 인격과 전문성에서 나오는데 이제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존경 권력이란 리더에 대한 추종자의 개인적인 인정에 근거한 힘. 전문가 권력은 리더의 지식과 수행 능력에 근거한 힘. 이렇게 개인적인 인정과 수행 능력에 따라서 구성원들은 자발적인 열정과 헌신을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휘 권력에서는 보상 권력이 있는데 부하 직원의 행동과 성과에 대해 긍정적으로 그들을 만족시키는 리더의 능력에 근거한 힘. 합법적인 권력은 조직 구조에서 리더의 공식 지위에 근거한 힘.
이렇게 되면 보상과 합법성은 구성원들에 대해서 이 수긍하는 그런 이 마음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강제 권력, 즉 리더가 부하 직원을 통솔하기 위하여 두려움이나 벌을 내릴 수 있는 지위에 근거한 힘, 그러니까 억제하는 그런 그 강제 권력은 구성원들의 저항을 가지고 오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리더십은 바로 이 권력에서 나오는데, 탁월한 리더십은 사실은 다섯 가지 요소를 갖추어야 합니다. 영향력, 목표, 변화, 학습, 추종자 이렇게 되겠는데요. 영향력이란 구성원들에게 동기부여하며 한 방향을 바라보게 한다. 목표 제시, 구성원들이 목표 지향적이며 공동으로 도전하도록 격려한다. 변화, 고객, 경쟁자, 기술 등을 포함하는 환경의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는 능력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학습, 지속적인 학습 의지를 가지며 통찰력을 키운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탁월한 리더는 이 우수한 추종자를 거느려야 해요. 그래서 열정과 헌신 의지를 가진 우수한 추종자를 확보해야만이 탁월한 리더십을 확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리더십 이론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특성 이론. 이것은 리더에게 내재된 개인의 특성에 따라 리더십 결과가 달라진다는 그러한 이론입니다. 개인의 특성이라는 것은 여기에 다섯 가지를 크게 나누, 나누어서 나열했습니다. 육체적 특성, 사회적 배경, 성격, 사교적 특성, 과업 특성. 이러한 그 여러 특성에 따라서 리더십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행동 이론이 있는데요. 리더의 행동 지향에 따라 결, 리더십 결과가 결정된다는 그런 이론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과업 중심이냐 관계 중심이냐 이거에 따라서 리더십 결과가 달라지는데, 과업 중심은 생산 효율성을 따지는 사람이고 관계 중심은 작업 분위기를 중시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어떤 리더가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따라서 결과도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것뿐만이 아니라 X이론 지향적인 리더가 있고 Y이론 지향적인 리더가 있어요. X이론을 지향한다는 것은 구성원들에 대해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것이죠. 구성원들은 항상 그 감시를 해야 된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Y이론 지향적은 구성원들에게 작업을 책임이나 권리를 위임해도 관계없이 자발적으로 잘한다 그런 인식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상황 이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상황 이론이란 리더십 유형과 성공 사이에서 탁월한 성과를 얻기 위하여 상황 적합적인 리더십에 초점을 맞추고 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상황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를 보는데, 이 먼저 첫 번째로 보면은 구성원 변수가 있습니다. 구성원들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 즉 욕구, 성숙도, 자신감, 능력, 응집력, 이러한 것들이 그 준비에 따라서 리더십 성과가 일어난다. 그 다음에 두 번째의 그 상황 변수로 보면 이 환경 변수가 있는데 직무, 조직 구조, 사업 환경, 보상제도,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이 상황에 따라서 리더십 스타일이 결정이 되는데요. 지시형, 코치형, 지원형, 위임형, 이렇게 리더십 스타일이 달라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성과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살펴보면 이 앞에서 본 바와 같이 구성원 변수와 환경 변수가 있는데, 환경이 정적인 경우에는 그리고 구성원 준비가 낮으면 지시형 리더십을 내려야 된다. 명확한 이 지침을 내림으로써 리더십을 발휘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구성원이 준비성이 높은 경우에는 지원을 해야 된다. 지원형 리더십을 발휘하면 되는데, 구성원들이, 조직원들이 기술 사용 기회를 얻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환경이 동적인 경우에는 코치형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 그래서 구성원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유도한다. 그 다음에 구성원들이 준비가 높고 이런 동적인 상황에서는 위임형 리더십, 권한을 위임해서 말하자면 일을 수행하도록 하고, 근데 이때 책임은 위임할 수가 없습니다. 상사는 언제나 책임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로 감성이론. 감성은 여기서 대상에 대해 감각과 지각으로 인식하는 능력이다. 감각과 지각으로 인식하는 능력인데, 감성 리더십이라는 것은 열린 마음과 사고를 가지고 감성 능력을 통하여 구성원들로 하여금 목표를 달성하게 하는 능력이다. 또는 영향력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감성 능력을 가지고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리더의 그 감성 리더십을 개발하려면 어떻게 하냐 하면은, 탁월한 리더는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조직 구성원들로 하여금 긍정적인 정서를 유지하도록 리더십을 발휘한다. 지위가 높을수록 효과적인 감성 리더십이 더 필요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다음 페이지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리더의 그 감성 리더십 개발을 살펴보면 이렇게 사 단계로 볼 수가 있어요. 우선은 리더는 자기 통제 능력이 있어야 되겠다. 혼자서 일 대 영의 관계에서 자신의 감정을 알고 조절하고 통제하는 능력, 그 다음에 파괴적이고 충동적인 감정 표현을 억제한다. 그 다음에 리더와 여러 명의 그 조직원들을 대상으로 할 때는 이 신뢰를 구축해야 된다. 진정한 신뢰와 존중을 표명을 해야 된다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 대일, 이제는 조직원을 개별적인 그 관심과 배려를 해야 되는 그런 관계로 가야 되는데, 이 칭찬과 인정을 가시화한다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조직원 구성원들끼리, 집단끼리, 쉽게 말하면 A 부서와 B 부서 간의 그런 긍정적인 감성을 형성하도록, 그리고 우호적인 관계를 형성하도록 도와줘야 하지만 말하자면 리더의 감성 리더십이 개발되는 것입니다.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탁월한 리더십의 조건은 지위에 관계없이 지위가 높거나 낮거나 누구나 가질 수가 있습니다. 즉 일 번 겸손함을 잃지 않는다. 이 번 주변 상황을 살핀다. 삼 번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믿는다. 사 번 지속적으로 공부한다. 감사합니다.